초등영어 첫 문장 깨기 오늘도 화이팅! 각각의 한글 문장을 영어로는 뭐라고 할지 스스로 생각하고 입으로 소리 내서 말해보자 이 선물은 나를 위한 거야 This gift is for me. 이 가방은 너를 위한 거야. 는 그를 위한 거야. 이 카드는 그녀를 위한 거야. 이 간식들은 우리를 위한 거야. These are These are These are 이 책들은 그들을 위한 거야. Them. These books are for them. 저 자리는 그것을 위한 거야. 나는 너를 좋아해. I like you. I like you. 나는 그들을 좋아해. 우리는 그녀를 좋아해. 오늘 문장 깨기 완료. 다음에 또 만나.